어우, 반갑습니다. 똥개입니다. 이번에 이제 뭐 심판의 던전 심연 하드가 개방이 됐죠. 이걸 이제 솔직히 말해서 아, 이거 도대체 뭘로 돌아야 되냐 싶었는데, 아니, 잘 모르겠으면 공략 정보를 들어가. 그리고 던전 토로 들어가서 어, 맨 밑에 있는 사람을 그걸 참고를 좀 했는데, 어우, 불뱀 개사기 하면서 막 이렇게 돌고 있더라고. 어? 해가지고 따라했죠, 바로. 어? 일단 따봉 눌러놔야겠다. <laughs> 자, 일단은 뭐 덱 설명을 하기 전에 일단 속순서부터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이게 얘가 무조건 일 번, 어, 얘가 일 번을 해야 이제 그 얘가 이제 삼스를 쓰고, 어, 공업을 걸고 이스를 쓰면은 그 강불도 걸고 슬로우도 걸고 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, 아무튼 이 몹이 이제 그 슬로우를 걸면은, 아니 속업을 걸리는데 뭐 슬로우 걸리면 이제 데미지가 좀 잘 들어간다. 아무튼 뭐 그래. 그건 좀 나중에 설명하고, 그 다음 속도는 이 번. 왜 얘가 이 번이냐? 이제 그 얘가 좀 사 인 협공을 해야 이제, 어, 사 인 협곡을 협공, 어? 협공을 해야 이제 반각을 걸 거 아니에요. 얘도 반각 걸고 얘도 반각 거는데, 아무튼 이 좀 이누가미들 스작이 좀 잘 돼 있으면, 어, 조금 더 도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이, 이누가미 스작을 하면 좀 반각 확률이 조금 늘긴 하니까. 어? 어, 아무튼 그렇고, 그 다음 순서는 이제 아미누였나? 불이누였나? 아무튼 얘가 삼 번이었던 것 같음. 그리고 얘가 사 번, 그리고 이거는 오 번 해가지고 뭐 대충 돌면 돼요. 자, 이거 보시면 이제 이거 보면 이제, 어, 공격 속도에 따라서 데미지가 감소한다. 어, 받는 데미지가 감소한다. 이래가지고 이제 뭐 슬로우 걸면 좋죠. 자, 룬작 이번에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이거는 예전부터 이제 쓰-, 옛날부터 쓰던 용던용 불뱀인데, 뭐 솔직히 말해서, 어, 덱은, 덱은 보급몹이, 목이지, 하, 아니, 덱은 보급몹인데, 어, 룬은 그렇진 않다는 거. 고속덱이니까 그래도. 근데 고속덱인데 솔직히 말해서 최단 시간이 삼십 몇 초지, 이게 또 조금 비틀비틀 되면 일 분 넘어 갚이더라. 어, 그건 또 감안해 주셔야 되는 거고, 평균, 평균 클리어 타임은 대충 일 분 안쪽 나오긴 해요. 일단 삼십 회 평균 클타임은 이제 일 분 안쪽 나오긴 하는데, 아, 이게 좀 줄이려면 좀 힘들 것 같기도 하고, 이 좀 애매해. 얘가 좀 발악하면은 좀 쿨 타임 늘어진다, 너무. 어? 그래갖고 아무튼 얘는 이제 폭주를 좀 주긴 해야 될 것 같아. 이게 또 뭐 삼스 쓰면 이제 턴 획득을 해가지고 이스 쓰고 막 어쩌고 저쩌고 하긴 하는데, 아무튼 이스를 좀 잘 써줘야 좀 좋습니다. 얘는 이스를 좀 잘 써줘야 되고, 어, 그리고 뭐 불리누, 불리누는 이제 뭐 폭주 줘야 되는 이유는 따로 설명을 하자면, 아, 이게 방클을 하는데, 어, 중간에 이제 폭주가 한번 터져주면 방클 속도가 확실히 빨라져. 확실히 이제 폭주가 터져주면 정말 좋습니다. <coughs> 그리고, 어, 무리누는 저번에 원래 이게 이 룬작이 아니었어요. 용돈용 거리, 결의 룬작을 해, 결의를 껴야 이제 협공이 나가는 룬작을 해갖고 처음에는 아이씨 이거 왜 이렇게 전복이 많이 나냐 싶었는데, 어, 이거 룬작을 이제 또 이렇게 바꾸니까, 어, 전복이 솔직히 좀 많이 잡혔다. 솔직히 말해서 이게 이렇게 룬작 바꾸고 나서 전복 좀 많이 잡혔어요. 사 인 협공을 하는 거랑 삼 인 협공 하는 거랑 이 좀 차이가 엄청 크더라고. 어. 그리고 이 친구, 이 친구는 뭐 그냥 두루두루 쓰는 친구죠. 솔직히 말해서 이제 그 스작을 좀 해주긴 해주, 해줘야 될 것 같아. 이것 좀 이번에 뭐, 어? 이강몹들 스작해주는 이벤트도 하고 하니까 뭐 일단은 룬작 이렇게 알려드렸고, 솔직히 말해서 이것들은 주변에 쓴 덱들이 겹치는 데 많아가지고 저격 속성 이런 거는 못 줬어요. 뭐 <laughs> 이렇게 줬습니다 일단. 자, 그러면 일단 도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게 일단은 제일 스무스하게 도는 경우를 이제 좀, 어, 상정하고 이 녹화한 거고, 뭐, 이 좀 비틀 때도 많아요. 솔직히 말해서. 비, 비틀면, 한번 비틀면 한도 끝도 없어. 솔직히 말해서. 어? 한번 비틀면 일 분, 일 분 대 가버리고, 어, 아무튼, 어, 어, 불인우도 폭주 줘야 되는 이유가, 이, 여기서 이제 좀 폭주가 좀 터져줘야 이제 좀 저런 것들 이제 좀 빠르게 잡아가면서 하는데 방금 거는 폭주가 좀 안 터졌네. 어? 자, 일단 턴 먹고, 이거, 어, 슬로우가 진짜 핵심이야. 어? 이제 또 이렇게 컷 하면서 이렇게, 음, 빠르게 돌면은 이렇게 돌아요. 삼십오 초. 아니 뭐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빠르게 끝내면 뭔가 이제 또 허전하잖아. 다른 덱들도 한번 살펴볼게요. 이 보면 이제 풍호박 넣어주면 이제 최소한 천복 난리는 없다 하는데, 어, 풍호박이 이제 한 대 맞으면 이제 그 쉴드가 생기니까 이제 하루 종일 막아도 되는 느낌이구만. 자, 이건 상당히, 어, 룬작이 좀, 어, 역시 아미프는, 어, 딜작 해주는 모습. 이렇게 이 조합을 가면 진짜 전복 진짜 안 나겠다. 이건 좀 잘 만든 조합 같은데? 어? 자, 보스 점사 아직까지 무난, 뭐, 어, 풍 이걸 넣어준 모습인데, 그러면 얘보다 일단 속도가 빨라야겠지? 이노가미가? 그렇게 속이, 속이 빠르네. 아무튼 음, 이 방덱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, 무리는 속, 아니, 무리는 속이 상당히 빠르시네 이분은. 어, 이것도 좀 괜찮은 것 같고, 뭐 확인용. 자, 이것도 아까 그 덱이죠.
음, 보급 중에 이게 제일 좋지 않나. 나도 그렇게 생각해서 지금 소개드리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<laughs> 보급몹 중, 어, 보급몹 중에는 이제 좀, 어? 자, 왼, 왼오버를 해도 된, 된다고 하네, 이게. 하긴, 이게, 어, 스킬을 보면 왼쪽 수정이 상당히 조금, 어, 죄질이 안 좋아. 어? 공각 걸면서 약화효과 제거. 어? 아이씨. 왼쪽이, 어? 공각이 걸리면, <laughs> 일단, 어, 깨기가 힘들지. 그리고 이거 속업, 속업도 좀, 속업하면 이제 보스가 데미지가 감소가 돼가지고, 어, 딜이 안 들어간단 말이야. 어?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돌게 된 것 같습니다. 아니 이건, 아니 벌써 끝나? 하하, 뭔가 이, 할 거 없나? <laughs> 어, 찾아보니까 좀 시-, 재밌는 조합이 또 있네. 이게 지금 또, 어? 해제, 강화효과 해제하면서 이거 맞으면서 강화효과를 해제하면서 속도 느리게 하고, 와, 이 사람 이거 진짜 싱크빅이다. 이것도, 이것도 좀 싱크빅이네. 이, <laughs> 이걸 사용한 것도. 그 이제 또, 어? <coughs> 방무댐으로 처리한 모습. 아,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? 오, 이거는 이제 시작도 안 했네. 일단은 뭐 풍배틀 때문에 속을 좀 빨리 준 모습. 어, 이거, 이 덱도 나쁘지 않은 것 같다. 이거, 얘가, 이게 좀 진짜 싱크빅이네. 어우, 대단한데? 아무튼 일단 뭐 새로 그냥 돌려는 볼게요. 일단은 내가 제일 잘 나오는 건, 잘 나온 거는 이제 보여드렸으니까 조금 비트는 것도 한번 봐야지. 솔직히 뭐 비트는 거 따로 찍고 싶지 않고, 이 봐봐, 이 불인우가 폭주가 터지니까 개빠르잖아. 솔직히 말해서 불인우 폭주는 내가 볼 때 좀 필수급인 것 같아. 솔직히 말해서 불인우 폭주 터지니까 좋다는 사실을 이제 또 보여줄 수 있게 돼버렸구만. 자, 이거 이제 뭐, 응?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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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응? 좋아, 좋아. 헛? 이거는 좀 빠르게 돌 것 같은데? 음, 좀 비튼 걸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, 이게, 아, 이게 또, 어, 보여드리기가 힘드네. 또, 이, 또 찍고 있으니까, 어? 잘 나오네. 하필 왜 반대로만 하는 거냐. 뭐, 어? 비튼 거 보여주고 싶을 때는 잘 돌고, 잘 도는 거 보여주고 싶을 때는 비틀고, 어? 골치 아파, 진짜. 아무튼 평균 클탐은 삼십 회 기준으로 대충, 어, 일, 일 분 안쪽으로는 걸려요. 일단 제가 공카에 참고 글도 올려놨긴 했는데, 아무튼 그 용돈용, 용돈, 용돈돈 그걸 조심해. 어? 용돈은 이제 하도 결의를 많이 껴놔가지고, 어, 네, 처음에 용돈용 무리는 썼다가 바로 비틀었거든요. 이게. 그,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머지는 이제 그냥 뭐 이렇게 돌아도 잘 돌고, 잘 돌더라고, 그냥. 자, 이거, 컷.
사실 여기서부터는 뭐 안 봐도 된다. <laughs> 여기서부터는 안 봐도 된다. 응? 룸짝도 다 설명해 드렸고, 어? 아니 비트는 걸 보여달라니까 왜, 씨, 이거 왜 이렇게 잘 돌아 갑자기 이거 진짜로. 어? 어이 진짜 이거 좀 <laughs> 미치겠네. 아니 비트는 걸 보여달라니까? 응? 왜 이렇게 잘 돌아? 응? 한 오십 초는 좀 비튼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일 분 넘어간 경우가 있단 말이야. 진짜 싹 비틀 때가 있단 말이야 이게. 어? 아, 그걸 따로 이제 찍어서 보여줄라기엔 이게 좀, 어? 아, <coughs> 그 좀, 어? 안 보이네. 어? 이번까지만 보고 이제 뭐, 어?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이제, 어? 다음 공약글, 뭐 다음 공약이 나오면 이제 더 좋은 공약이 나오면 다시 또 카카시 해오겠습니다. 음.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이게 그나마 제일 나은 공약인 것 같아요. 어. 자, 흡혈해주고, 어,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암 뱀파이어가 조금, 어, 좀 비틀어야 되는데 내가 볼 때, 어? 임의로 제가 좀 그 임의로 비트는 상황을 만들어 볼게요. 그럼. 자, 임의로 비튼 상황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를 평타를 주다가 패고 여기서, 어, 재생을 누르면, 어, 좀 임의로 비튼 상황이 나오겠죠. 자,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. 어, 암 뱀파이어가 평타를 쳤을 때, 어, 그 상황은 이제, 어, 보다시피 이제 좀 참혹한 상황이 좀, 어, 벌어질 수가 있다는 사실. 지금 어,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돌아 이거. 이, 이, 이건 좀 어, 왜 이렇게 잘 돌아 진짜로? 어, 폭주가 터져서 그냥 극복을 해버린다고 이걸? 아이, 이건 나 진짜 모르겠다 이거 그냥. <laughs> 진짜 모르겠다 이거. 어, 임의로, 어? 삼스를 안 쓴 상황에서도 아무튼, 아, 뭐 깨긴 한다. 어? <laughs> 깨긴 한다는 거. 어? 깨늦게 깨도 뭐 일 분 삼십 초. 어. 아이, 모르겠다 이제 그냥 나, <laughs> 나 몰라 이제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